안녕하세요 여러분, 집순이에요. 오늘은 소소한 하울을 해볼 건데요. 4월 말부터 5월 초까지 제가 관심있게 보던 작가님들 마켓이 다 비슷한 시기에 오픈을 해서 사실 하울 찍을 예정이 없었는데 이번 주 내로 다꾸템들이 다 도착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는 대로 한번 영상에 남겨볼까 합니다. 일단 지금 도착한 거는 딩가마트랑 코코네 문방구거든요. 요것들 먼저 한번 뜯어볼게요. 딩가마트는 제가 미리 뜯어봤거든요. <laughs> 이게 미리 뜯어가지고 다꾸도 한 2개 정도 했는데 보여드릴게요. 요거랑 요거 이렇게 2개 다꾸를 미리 했어요. 이거 다꾸하고 스티커들도 구경하다 보니까 이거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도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부랴부랴 하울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제가 오랜만에 구매한 거라 신상 말고도 다른 스티커들을 추가로 구매했거든요. 그것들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귀여운 덤 스티커들도 들어있고요. 명함도 같이 들어있었습니다. 요거는 이렇게 레트로한 TV 느낌이 나는 스티커예요. 칼선 스티커고요. 제가 요즘 스꾸 말고도 투머치 다꾸를 하고 있거든요. 그때 포인트로 주면 좋을 것 같아서 구매를 했어요. 그리고 이 다이어리 모양 스티커. 요것도 투머치에 써도 잘 어울릴 것 같고 그냥 일반 다이어리 꾸밀 때 날짜나 타이틀 그쪽에 꾸며주면 귀엽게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이렇게 똑같은 거 2세트 구매했어요. 요것도 덤 스티커. 딩가마트에서는 이렇게 가끔 색깔 시리즈가 나오는데요. 이거는 노란색 테마의 스티커예요. 제가 아까 한 다꾸는 핑크 테마였고요. 요거는 노란 테마, 옐로우 테마입니다. 다음은 쉐어하우스예요. 제가 집 꾸미는 거를 좋아하잖아요. 커다란 집을 만들어서 이렇게 한 칸 한 칸 방을 꾸며주면 아주 귀여울 것 같아요. 다음은 빈티지 샵이에요. 이렇게 빈티지 샵답게 소품들의 색감도 약간 빈티지한 느낌이 나고요. 제가 딩가마트 스티커를 볼 때면 항상 느끼는 거지만 이 캐릭터들이 옷을 너무너무 잘 입는 멋쟁이들인 것 같아요. 이렇게 머리 스타일도 너무 예쁘고 뒤에 있는 소품들 하나하나 아주 예쁩니다. 다음은 놀이공원 테마의 스티커인데요. 요거는 이렇게 반짝반짝한 코팅이 되어 있어서 실물로 보면 더욱 예뻐요. 이런 코팅이 되어 있는 스티커들은 실물로 보면 정말 예쁜데 카메라에 그 예쁨이 다 담기지 않아가지고 아쉬울 때가 너무 많아요. 다음은 뜨개질 공방 스티커예요. 보면은 역시나 화면에 담길까요? 이런 코팅이 되어 있고요.
뜨개방에 있는 이런 소품들도 아기자기해서 아주 예쁩니다. 여기 가운데 있는 실 하나는 굉장히 커다래서 다꾸할 때 요거 하나만 붙여도 뭔가 완성이 되는 그런 느낌이 들 것 같아요. 다음은 스터디 카페 스티커예요. 중간에 커플도 있고 커다란 테이블도 있어가지고 카페에서 공부하는 모습이 담겨 있어요. 노트북도 하고 커피도 마시면서 열심히 공부나 작업 같은 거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요번에 산 신상팩이에요. 쪼꼬미 스티커도 들어있고요. 여기 아까 스티커도 그런데요. 이런 식으로 뒷대지를 활용할 수 있게 배경도 아주 예쁘게 나와요. 여기 신상팩도 이렇게 방이 들어있고 위에는 이렇게 지붕도 달려있고, 딩가마트 다꾸를 하는 날이면 크게 고민하지 않아도 그냥 약간 힐링하는 기분으로 뒷대지에 스티커를 하나씩만 옮겨 붙여도 다꾸가 완성되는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소품들도 아기자기해서 그냥 커다란 방 안에 소품으로 다 꾸며도 되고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는 모습으로 해서 2층 집으로 꾸며도 아주 예쁠 것 같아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런 아주 예쁜 뒷대지가 포함되어 있어서 잘랐어도 되고 이대로 붙여가지고 위아래만 조금씩 꾸며서 다꾸를 완성해도 아주 예쁜 다꾸가 완성될 것 같습니다. 약간 어렸을 때 아, 이런 곳에 비밀 아지트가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분위기가 나서 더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이번 딩가마트 신상팩을 살 수밖에 없는 이유가 딱 봐도 제가 정말 좋아하는 이런 집 꾸미기 테마 같은 거잖아요. 그래서 보자마자 이거는 팩으로 무조건 구매해야 한다 하면서 구매를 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예쁜 냉장고 소품도 있고요. 그 위에 선반에 조미료통이나 냄비 이런 것들이 가득 있었어요. 제가 주부여서 이런 주방 소품들에 완전히 빠지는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기다란 스티커입니다. 이렇게 기다란 거를 잘라서 사용해도 될 것 같고 아니면 아예 커다랗게 양면 다꾸를 해도 아주 예쁠 것 같아요. 제가 좋아하는 이런 식물들 소품들도 아주 많고 위에 조명도 있고 왼쪽으로는 빈티지한 테이블도 있고 <laughs> 깨알같이 솔방울들도 굉장히 많아요. 이런 예쁜 소품들 사이에서 다꾸하는 모습에 다꾸 책상까지 있는데요. 뭔가 상상만으로도 너무나 힐링되는 그런 모습 같아요. 딩가마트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은 코코네 문방구에서 구매한 것들이에요. 한번 뜯어볼게요. 이거는 작가님이 보내주신 코코네 문방구 부채예요. 귀여워. <laughs> 엄청 귀엽죠? 제가 더위를 굉장히 많이 타는데 올 여름에 아주 잘 쓸 것 같습니다. 팔랑팔랑. <laughs> 덤으로 주신 것들이에요. 창문도 있고요. 이런 창문 제가 집 꾸미기를 좋아하니까 아주 잘 쓸 수 있겠죠. 이런 수국 꽃다발도 있고요. 테이프 배열이에요. 너무 귀엽다. 이런 것도 들어있었고 별곰이, 태풍 요것도 들어있었습니다. 오리씨는 비가 좋아. 곧 여름이면 비 오는 날이 많아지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이렇게 날씨 스티커가 가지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비 오는 날, <laughs> 아이고, 비 오는 날 테마의 스티커를 구매를 했는데요. 이거 비를 맞은 걸까요? 빨래를 널어놨는데 비 맞으면 안 되는데 괜히 이런 걱정도 되고, 이렇게 장독대 아래로 빗물이 떨어지는 이런 느낌도 아주 좋았어요. 바람이 많이 불어서 우산이 뒤집어졌네요. <laughs> 그리고 아주 귀여운 개구리 우산을 쓰고 가는 모습도 있습니다. 그리고 비 오는 날의 수국. 요것도 비 오는 테마예요. 수국 사이로 자전거 타고 가는 모습이 아주 예뻐요. 깨알같이 버섯 위에 달팽이 모습도 있습니다. 개구리 씨의 하루. 비 오는 날 하면 또 떠오르는 게 바로 개구리잖아요. 커다란 연잎 사이로 앉아있는 개구리 씨의 모습도 있고요. 별곰이와 함께 우산을 쓰고 있는 모습도 아주 귀엽습니다. 다음은 버섯 테마 세트예요. 또 제가 이런 버섯 테마를 좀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세트로 한번 구매해봤습니다. 이렇게 자그마한 꼬치 스티커도 있어요. <laughs> 버섯 테마라 그런지 버섯꽃이었어요. 어머 귀여워. 이게 너무 귀엽다. <laughs> 그리고 거대 별곰이의 버섯 탐험. 저는 이렇게 커다란 버섯 아래서 있는 이런 캐릭터들의 모습이 너무너무 귀엽게 느껴지더라고요. 이렇게 자그마한 버섯들도 있고요. 이렇게 버섯 탐험을 떠나는 건가 봐요. 아, 너무 귀엽다. 이런 모습도 있습니다. 배낭도 맸네요. 그리고 버섯 친구들. 이렇게 버섯갓을 쓴 엄청 귀여운 쪼꼬미 친구들이 이렇게 가득 있어요. 커다란 버섯들도 있고요. 버섯꽃이라고 해야 되나? <laughs> 이렇게 버섯꽃들을 잔뜩 안고 있는 귀여운 모습도 있고 쪼꼬미 버섯 우산을 쓰고 있는 모습들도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버섯마을 집. 또 제가 좋아하는 류의 스티커죠. 커다란 버섯마을 집도 있고요. 울타리도 있어요. 그 노란 지붕에 버섯집도 있고 쪼꼬미 데코들도 가득 있습니다. 이것도 버섯마을 집 두 번째. 이렇게 커다란 집 뒤로 나무도 보이고 울타리와 표지판 이런 것들이 가득 있어서 집 꾸미기를 좋아하는 저한테 아주 딱인 것 같아요. 동화 속 느낌이 나는 스쿨을 어서 빨리 해주고 싶어져요. 마지막으로 이 해바라기 마테도 구매를 했습니다. 요거는 제가 작년부터 구매하고 싶었는데 작년에는 품절이라 구매를 못하고 중간에 사야지 사야지 하다가 못 샀던 해바라기 마테를 드디어 구매를 했습니다. 요거 한번 스크랩 해볼게요.
해바라기 마테를 스크랩 해봤는데요. 해바라기 요 꽃이 여름꽃이잖아요. 비오는 테마의 스티커들이랑 같이 써도 아주 잘 어울릴 것 같고, 요거를 또 뒷배경으로 깔아주면 아까 버섯마을 스티커와 같이 써도 동화 느낌이 나서 아주 예쁠 것 같습니다. 왠지 여름 내내 잘 쓸 것 같은 마테예요. 코코네 문방구는 여기까지입니다. 며칠이 또 지나서 이 스티커들이 도착했고요. 제가 지금 주말에 일어나자마자 저희 딸맹이 깨기 전에 찍는 거라서 목소리가 살짝 잠겨 있는데 양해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다빛 프로젝트입니다. 요거 다빛 프로젝트 보여드리기에 앞서서 종종 어떻게 스티커를 구매하세요? 하고 여쭤보시는 분들이 계세요. 저는 제가 관심 있는 작가님들 인스타를 팔로우해두고 마켓 오픈 공지를 보고 그때 맞춰서 구매하거나 아예 트웬티 어플에 관심 있는 작가님들을 구독해 놓아요. 그럼 작가님이 마켓 오픈을 하시면 알림이 뜨거든요. 그래서 그걸 보고 구매를 하고 있습니다. 목욕을 마치고 바나나 우유를 먹는 모습 덤 스티커가 들어있었고요. 요것도 덤 스티커인데 이렇게 사각 스티커들이 들어있습니다. 내가 나에게 주는 선물이 또 도착한 건가? 이런 식으로 다비 프로젝트는 뭔가 동화 느낌이 나는 문구들이 적혀 있어서 이런 걸 보는 것도 아주 재미있어요. 즐거움을 표현할 줄 안다는 건 멋진 일이야. 이런 게 들어있습니다. 이것도 들어있네요. 곰곰이 양이. 택배 스티커예요. 다꾸러들이라면 이렇게 택배 오고 뜯어보는 일들이 아주 많죠. 그럴 때 먼슬리에도 아주 잘 쓸 수 있을 것 같고 포인트로 써도 귀여울 것 같아서 구매를 했습니다. 오, 숲트랄 파크. 이름도 너무 귀여워요. 숲속에서 피크닉을 즐기고 있는 모습이 가득 들어있어요. 마지막으로 집들이입니다. 귀여운 상부장도 있고요. 이렇게 요리하고 있는 모습도 너무 귀여워요. 집들이에 초대받아서 들어오는 모습도 있습니다. 앞에는 커다란 테이블도 있고요. 어서오세요 하고 반기는 모습도 있고요. 쑥스러운지 뒤에 숨어있는 모습까지 아주 사랑스럽습니다. 다음은 도도 디자인샵에서 구매한 것들이에요. 이렇게 귀여운 덤 스티커도 들어있고요. 요것도 이렇게 칼선으로 되어 있습니다. 제일 먼저 홈 베이킹입니다. 베이킹하는 모습이 큼직큼직하게 들어있어요. 그리고 도도 디자인샵은 파스텔 톤의 색감에 이런 몽글몽글한 그림체가 아주 귀여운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인마이홈 집순이 스티커인데요. 이렇게 두 장이나 구매를 했어요. 요거는 예전에 다꾸 친구분께 선물 받았던 적이 있는데 그때 먼슬리에 너무너무 잘 써가지고 이렇게 두 장을 구매했습니다. 병원 가자. 요거 병원 테마도 은근히 잘 쓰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병원 테마 스티커도 한 장 구매했습니다. 멍멍이 산책. 이렇게 멍멍이 산책하는 스티커도 제가 예전에 여러 장을 샀었는데 아무래도 제가 반려견을 키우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손이 자주 가더라고요. 그래서 한 장 더 추가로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행운 클로버예요. 덤으로 넣어주셨네요. 사이즈도 큼직큼직하고 푸릇푸릇한 빛이 너무 귀여워서 다꾸할 때 포인트로 쓰면 아주 귀여울 것 같습니다. 다음은 아우어에픽에서 구매한 스티커들이에요. 요거는 덤 스티커예요. 덤도 엄청 많이 넣어주셨어요. 이렇게 감성적인 사진, 사각 스티커를 많이 많이 넣어주셨습니다. 이런 것도 투머치나 스크랩 다꾸 할 때 포인트로 쓰면 아주 아주 힙한 <laughs> 감성이 느껴지는 스티커예요. 이렇게 명함도 넣어주셨고요. 우주, 제가 좋아하는 우주 스티커. 이것도 이렇게 포인트로 쓰기 좋은 오브젝트 스티커입니다. 요것도 덤으로 넣어주신 것 같아요. 블라썸 스티커 팩인데요. B급으로 판매하고 계셔가지고 요것도 한번 구매해봤어요. 요거는 예전에도 구매를 했었는데 아주 잘 써서 요번에 추가로 구매를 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이런 핑크핑크한 색상이 가득 들어있어요. 요게 요번에 나온 아우어에픽 데일리 오브젝트 스티커 신상 스티커인데요. 이렇게 데일리로 쓰기 좋은 14가지의 스티커 조각들이 모여있어요. 치맥할 수 있는 치킨, 맥주도 있고요. 커피 한 잔의 여유라든지 시리얼, 일상에서 사용하기 좋은 스티커들이 모여 있습니다. 이런 오브젝트 스티커들은 제가 따로 기록하고 있는 투머치 다꾸나 스크랩 다꾸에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다음은 마이꾸꾸에서 구매한 스티커예요. 이 브랜드는 제가 처음 구매를 해보는데 굉장히 특이하게 이렇게 스티커가 묶음으로 되어서 왔어요. 이렇게 영수증이 같이 포함되어서 이렇게 덤으로 왔습니다. 5월 신상이라서 이렇게 5월 달력이 같이 들어있나 봐요.
굉장히 포장이 특이한데 한번 풀어볼게요. 표지도 굉장히 특이하고 예뻐요. 여러 가지 동화 시리즈들이 있었는데 저는 인어공주 어린 왕자 세트를 구매했습니다. 이렇게 가격은 10,000원이었어요. 이런 스티커는 제가 처음 구매해보는 것 같아요. 우와! 화면으로 이 그림의 질감이 잘 느껴지실지 모르겠는데 재질은 일반 스티커인데요. 이 그림이 약간 꾸덕한 생크림으로 그림을 그린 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 스티커거든요. 잘 보이시나요? 실제로는 그냥 매끈매끈한 스티커로 되어 있어요. 인어공주 스티커고요. 이것도 데코할 수 있는 인어공주 스티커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어린 왕자. 제가 어린 왕자랑 인어공주 테마를 정말 좋아해요. 근데 마침 딱 이렇게 두 개가 한 세트여가지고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제가 뭔가 이런 생크림으로 꾸덕하게 그려낸 것 같은 그런 느낌이어서 너무 특이하고 귀여워가지고 이번에 한번 구매를 해봤는데 아주 마음에 듭니다. 바오밥 나무도 있고 상자도 있고 이렇게 기다리는 여우도 있고 아주 아주 귀엽네요. 네, 마이꾸꾸였습니다. 이렇게 다음은 핑크 불독샵에서 구매한 것들입니다. 요거는 다 덤이에요. 덤을 엄청 많이 주셨네요. 이런 귀여운 카드도 있고요. 이런 사각 스티커, 요거는 칼선 스티커예요. 색감이 알록달록한 게 완전 제 취향입니다. 이런 것도 뭔가 투머치나 스크랩 할 때 쓰면 귀여울 것 같은 동그라미 스티커도 있고요. 이것도 다 덤이에요. 귀여워. 아주 아주 귀엽네요. 제가 잘 쓸 것 같은 이런 건물 스티커도 하나 구매를 해봤습니다. 핑크불독샵에서는 제가 처음 구매를 해봐요. 근데 이런 음식 같은 디테일이나 이런 건물들이 완전히 제 스타일인 거예요. 그래서 너무 고르는 동안 아주 즐거웠습니다. 이 커다란 테이블에 고기 디테일, 김치까지 굽고 라면이랑 이렇게 된장찌개까지 있어요. 너무 귀여워. <laughs> 고기를 엄청 좋아하는데 이런 거 먹은 날 다꾸하면 아주 재밌을 것 같아요. 이번에도 열심히 고기를 굽고 있네요. 이거는 뭔가 옥상에서 고기 굽는 느낌으로 다꾸해도 아주 귀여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신문지 깔고 고기를 구워 먹는 디테일까지 <laughs> 너무 귀엽네요. 아까 요 건물 스티커랑 같이 쓰면 좋을 것 같아서 이런 자동차 스티커들도 구매를 했습니다. 이번에는 치맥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품위치킨 해가지고 이런 제가 좋아하는 건물 스티커도 포함되어 있고요. 음식 디테일들이 아주 아주 귀엽고 그림체도 너무 사랑스러운 것 같아요. 아까는 이렇게 치킨집에 가서 먹는 느낌이라면 이거는 포장해서 집에서 편히 TV도 보고 친구들이랑 수다도 떨면서 먹는 느낌의 스티커입니다. 이렇게 핑크불독샵이었고요. 다음은 라라하우스에서 구매한 스티커예요.
이렇게 컨페티 덤이 들어있었고요. 내 선물이야 와줘서 고마워 하고 이렇게 덤도 엄청 커다란 봉투에 들어있습니다. 커다란 칼선 스티커가 들어있고요. 이것도 내 선물이야 와줘서 고마워 하는 도무송 스티커도 들어있어요. 너무 귀엽다. 이것도 귀여운 동그라미 스티커고요. 우와, 실 스티커도 하나 들어있었습니다. 역시 배달 음식엔 치킨이죠. 이런 치킨을 먹고 있는 모습의 덤 스티커도 들어있었고요. 저는 요번에 농촌 생활팩을 구매했어요. 농촌 생활팩이고요. 칼선이 이렇게 들어간 커다란 모조지 스티커 두 장이 들어있습니다. 커다란 <laughs> 소도 있고 이렇게 닭 모양 탈을 쓴 모습의 스티커도 있는데요. 이런 거는 약간 다이어리 표지 꾸미기 할 때 커다랗게 붙여서 포인트로 줘도 아주 귀엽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제가 농촌 느낌이 나는 스티커들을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이번에도 농촌 생활 팩을 구매했는데 보면 옆에 이렇게 과수원에서 사과도 열심히 따고 있고요. 시골길을 따라서 이런 농기구라고 해야 되나요? 이런 자동차들도 이렇게 지나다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거대 채소 농장이래요. 거대 채소 농장 이름답게 큼직큼직한 채소들이 가득가득 있는 스티커입니다. 커다란 무도 뽑고 있고요. 커다란 옥수수에 매달려 있어요. 가운데에 깨알같이 허수아비도 있네요. 세 번째로 우리 할매 집입니다. 아주 아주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스티커예요. 앞으로 장독대도 있고요. 여기 가마솥도 있고 이 양은상 디테일까지 아주 아주 귀엽습니다. 이렇게 할머니네 집 평상 앞에서 이렇게 맛있는 밥을 먹고 있는 모습이에요. 마지막으로 시골 친구들입니다. 배경을 이렇게 주황색으로 해서 그런지 뭔가 해질녘쯤에 시골 농장 풍경이 느껴지는 스티커예요. 닭장도 있고요. 창고도 있고 소들도 있고 이렇게 바쁘게 모이도 주고 하는 모습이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라라하우스였습니다. 초록레코드에서 구매한 스티커도 한번 열어볼게요. 이거는 온마이 데스크팩 이렇게 두 팩을 구매를 했어요. 조명 그리고 연필꽂이, 화분 이렇게 들어있는 스티커인데요. 저는 두 세트를 구매해서 이렇게 두 장씩 들어있습니다. 커다란 조각의 스티커라서 다꾸할 때 메인으로 제목 부분에 타이틀을 꾸며주거나 포인트로 써주면 아주 귀여울 것 같습니다. 저는 이거 투머치 다꾸할 때 아주 잘 쓸 것 같아요. 다음은 제가 쪼꼬미 라운드 한글 스티커를 구매를 했는데요. 이거는 이렇게 작가님의 말이 담겨있는 엽서가 이렇게 한 장 들어있고요. 쪼꼬미 라운드 한글 스티커예요. 이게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조각이 굉장히 작은 한글 스티커예요. 제가 큼직큼직한 한글 스티커를 많이 쓰는데 가끔 이렇게 작은 조각 스티커도 쓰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구매를 했는데 한번 얼마나 작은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순이하고 붙여봤는데 얼마나 작으실지 감이 안 오죠? 이렇게 두 글자를 붙였는데도 1cm가 채 안 되는 그 정도의 사이즈입니다. 정말 정말 작아요. 핀셋을 갖다 대도 얼마나 작은지 보이시죠? 뽀짝이템처럼 아주 작은 스티커입니다. 이런 거 아주 잘 쓸 것 같아요. 이렇게 초록 레코드였습니다. 제가 하울 영상을 다 마무리하고 편집을 하고 있는데 요 하늘곰 상점이 도착해가지고 추가로 부랴부랴 찍었어요. 요번에 구매하면서 스티커들이 너무 귀여워서 같이 소개해드리고 싶었어요. 이것도 마지막으로 뜯어볼게요. 작가님의 편지가 있고요. 이런 것들은 버리지 않고 따로 스크랩 해두고 있습니다. 오케이. 요거는 덤 스티커예요. 이렇게 반짝이는 요것도 칼선이 들어간 스티커고요. 요것들도 다 덤 스티커예요. 쪼꼬미 반짝이는 데코. 지방선거가 다가오잖아요. 그때 이렇게 먼슬리에 붙여주면 아주 딱일 것 같아요. 꽃을 가득 들고 있는 반짝이 덤 스티커입니다. 아, 커다란 리본에 <laughs> 곰이가 있어요. 너무 귀엽다. 이거는 약간 비즈로 쓰면은 좋을 것 같은 스티커랑 다꾸 위쪽에 테두리에 둘러서 포인트로 주면 좋을 것 같은 이 스티커까지 덤 스티커가 들어있고요. 다음은 이제 제가 구매한 것들인데 이 클로버가 지금 제가 <laughs> 구매한 건지 아니면 덤으로 주신 건지 잘 기억이 안 나요. 엄청 커다란 클로버를 들고 있는 여행인데요. 이런 거는 다이어리 앞에 포인트로 표구해도 아주 아주 귀여울 것 같아요. 안전운전, 초보운전 이렇게 구매를 했어요. 이렇게 차를 타고 있는 모습이 너무 귀엽죠. 이거는 이렇게 스쿠터, 핑크색 스쿠터를 타고 있는 모습이 아주 아주 귀엽습니다. 그리고 저는 택배 받는 날도 많고 보내는 날도 많아서 이런 것도 먼슬리에 잘 쓸 것 같아서 택배 받는 모습도 구매를 했어요. 신상 스티커인데요. 벌써 날이 점점 더워지고 있죠. 여름 테마의 스티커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반짝이는 코팅이 되어 있어서 그런지 바닷가 해수욕장 보면 모래사장에 모래알들이 빛나잖아요. 그런 모습이 떠오르게 하네요. 튜브를 타고 노는 모습이랑 파라솔도 있고요. 이렇게 뜨거운 태양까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해적곰이에요. 제가 이번 달 신상 중에 완전히 반해버린 스티커입니다. 요 배 모양이 하나가 엄청 커다란 실 스티커예요. 예전에 해적선을 만들어서 다꾸했던 적이 있는데 그때 다꾸했던 것도 떠오르고 이렇게 아예 하나로 커다란 실이 되어 있어서 요것도 다꾸뿐만 아니라 이렇게 표구라든지 뭔가 노트북에 붙여도 아주 아주 예쁠 것 같습니다. 깨알같이 보이는 무인도도 있고요. 바닷속 꾸밀 수 있는 데코들도 옆에 있습니다. 요것도 바닷속 세상.
제가 여름에 이렇게 바닷속 세상을 꾸미는 것도 엄청 좋아하는데 이것도 아래가 이렇게 하나 커다란 실이에요. 이 스티커를 아래쪽에 붙이고 그 위쪽은 이렇게 바닷속을 즐기는 모습으로 꾸며주면 아주 아주 귀여울 것 같습니다. 조개를 가득 들고 있는데 왠지 꽃다발을 가득 들고 있는 모습 같아서 더 귀엽고 이렇게 물속에서 귀가 접힌 모습이 너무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다음은 신전 스티커인데요. 요거는 할인해서 판매를 하고 계셔가지고 팩으로 구매했습니다. 뭔가 그리스 로마 신화 느낌도 나고 이런 신전 느낌이 나는 캐릭터들이 가득 담겨 있어요. 이것도 이렇게 예쁜 코팅이 되어 있습니다. 이들은 신전 배경이나 주변을 꾸며줄 수 있는 데코템들이에요. 이것도 역시 반짝이는 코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스 신전 스티커고요. 신전 건물을 꾸밀 수 있는 스티커들이 포함되어 있고 그 옆에 이렇게 캐릭터들도 있습니다. 신전 테마라 그런지 이런 반짝이는 코팅이 아주 잘 어울리네요. 하트그룹, 이렇게 한 조각이 엄청 커다란 셀 스티커입니다. 커다랗게 한 조각 붙여서 하늘 느낌을 내어줄 때 아주 잘 쓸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달토끼 스티커입니다. 달토끼 하면 뭔가 신비로운 느낌이 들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색감 자체도 약간 밤 분위기가 나고 신비로운 느낌의 색감들이 있고요. 달 장식이 되어 있는 호스도 있고 달토끼들도 가득 있고 이렇게 반짝이는 코팅이 되어 있어서 신비로우면서 동화 같은 느낌이 가득한 스티커입니다. 이렇게 하늘곰 상점까지 진짜 끝이에요. 4월 말부터 5월 초까지 구매한 스티커들을 한번 같이 구경을 해봤어요. 처음에는 굉장히 소소하게 얼마 안 되는 곳에서 구매한 줄 알았는데 이렇게 하울하다 보니까 제가 9군데에서나 또 구매를 하게 됐네요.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인데 재미있게 보셨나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